두두두두 뚜루두뚜뚜뚜뚜뚜 두두두두. 멜리시 파이어로. 내가 더 나올 줄 알았지 내가. 내가 내가 더 나올 줄 알았지 내가. 어? 내가 공중파티. <laughs> 공중파티. 공중파티. 자, 넷다 떠있어요 지금. 공중파티, 공중파티, 공중파티. 한 사람은 방어, 한 사람은 순풍. 아, 무섭게 순풍 쓰네. 한 사람은 도발. 깔짝깔짝. 자, 깔짝깔짝. 일단 멜리시 봉인하고요. 자, 일단 멜리시 봉인하고 파이어로한테 일단은 보, 일단 보내버려. 파이어로. 일단은 파이어로 먼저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 과연 누가 먼저 바꿀까? 누가 <laughs> 누가 먼저 바꿀까요? 지금 누가 먼저 체인지를 할까? 멜리시 빼줘. 바로 할 거 없으니까 바로 한 칸에서 나오네요. 자, 파이어로 부번 알리고요. 나한테 오나? 아이고 아파라. 에이치피가 반이나 까졌네. 안녕 깨뿔. 자, 한카레스 바보로 만들고요. 자, 한카 바보 됐어. 한카레스 바보 됐어요. 네. 에말림 잘 가세요. 안녕. 한카 바보 됐어. 좋아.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내가 예상하던 바야. 내가 예상하던 바야. 역시 내가 예상하던 그대로야. 내가 예상하던 그대로야. 나 치지마. 나 치지마. 나포. 나포요. 치지 마세요. 스톤 샤워인가? 안봉. 어, 안봉이구나. 안봉 스톤 샤워. 한카리아스는 바보가 됐고, 그 다음에 상대 파이어로는 열심히 음 어차피 사망인데? 아, 어차피 사망인데 파이어로 버리자. 안되겠다. <laughs> 파이어로 버립시다. 오, 날 안 치네? 감사합니다. 날 안 치네요. 좋아. 일단 상대 파이어로 보내고, 좋아. 일단 상대 파이어로 보내고, 난 살았어, 일단. <laughs> 나는 살았어, 일단. 좋아. 일단 살았어요. 일단 살았고요. 똑같잖아, 똑같지? 똑같죠, 여러분. 찌로크, <laughs> 찌로크 목소리 똑같죠? 똑같은 것 같은데? 또또또또로또로또로또또. 빨리 나와라, 빨리 나와라. 뭐하니? 빨리 나와. 제르네아스. 그리고 레쿠자. 제르네아스 레쿠자? 잠깐만. 제르네아스 레쿠자? 제르네아스 레쿠자, 제르네아스 레쿠자, 제르네아스 레쿠자. 음, 오케이. 오케이. 너로 정했다. 너로 정했다. 너로, <laughs> 너로 정했다. 너로 정했다. 자, 과연 레쿠자는 한 대 때리고 죽을 것이냐, 아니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을 것이냐. 과연 우리 레쿠자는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것이냐, 아니면은 한 대 때리고 죽을 것이냐. 처음으로 시연하는 레쿠자인데 어떻게 될까요, 과연? 자, 일단 제르네아스 지옥 컨트롤 날리고요. 자, 과연 누가 먼저일까? 누가, <laughs> 누가 선타입니까? 누가? 누가 선탄가요, 지금? 자, 누가 선타지? 한카 영린. 영린, 아싸. 내가 맞았어, 내가. <laughs> 내가 맞았어, 내가. 내가 맞았어. 자, 레쿠자, 나 때문에 사는 줄 알아, 지금. 냉동빔? 냉동빔? 냉동빔, 하, 냉동빔? 애매한데, 이거. 지금 제르네아스를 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칠게요, 제르네아스. <laughs> 제르네아스 내가 칠게. 제르 제가 칠게요. 제르 따위 내가 치겠어. 제르 정도야 뭐 가뿐하지. 냉빔 레쿠자. 자, 냉빔 레쿠자.
일단 내가 제일 칠 테니까 멜리시를 부탁드릴게요. 멜리시. 멜리시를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여기서 아, 어떡하지? 뚜뚜뚜 뚜루뚜루뚜루뚜뚜. 신속을 치던지 아니면 신속, 아니다, 신속을 안 줄 것 같은데? 신속으로 레쿠자가 안 죽을 것 같아요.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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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번개. 일단 살았어요. 일단. <laughs> 일단은 살았어요. 번개라니. 번개라니요. 번개라니요. 무섭게 씨. 웬 번개. 웬 번개입니까? 무섭게 시리. 파워잼. 어? 나 죽을라나? 파워잼 맞고? 사나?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laughs> 살았어! 좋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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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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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지금. 아, 가요가네? 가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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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가. 가요가, 가요가. 잠깐만. 가요가? 가요가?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멜리시부터가 아니라 지금 가요가를 쳐야지, 가요가를. 지금 멜리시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일단은 가요가를 쳐야 돼, 가요가. 일단 딜러를 일단은 일단 딜러를 보내고 십만 볼트. 어, 느리다. <laughs> 어, 내가 아니구나. 버티죠? 못 버티네? 뭐야? 레쿠자 뭐야? 기띠 없어? 기띠 없어? 기띠가 아닌데? <laughs> 레쿠자 기띠가 아니네. 혹시 기압의 허리띠 데리고 <laughs> 기압의 허리띠 데리고 올 거 아니야? 기띠가 아니구만. 워워워워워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내가 있잖아? 내가 <laughs> 내가 있잖아요. 내가 막판 막판 뒤집기용으로 제가 있잖아요. 내가 처리할게요. 내가 내가 처리하겠어. 내가 다 내 거야. 막타 내 겁니다. 막타. 막타 제 거예요. 막타. <laughs> 막타 제 겁니다. 막타.
막타 내 거임. 일단은 일단은 <laughs> 초사이언 변신. 일단은 신으로 변신하자. 일단은 신으로 변신하겠어. 세이퍼님 반갑습니다. 네. 아, 흑룡님, 네, 잘 가요. 네. 지금 컴퓨터가 끝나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네. 에헷 대헷 <laughs> 대헷. 레쿠자 스킬은 일단은 보편적으로 어, 활용점정 넣고, 그 다음에 신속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를 뭘로 할지를 정해야 되는데, 나머지 두 개를 뭘로 할까? 타코야님 반갑습니다. 뚜뚜뚜뚜루뚜루뚜루뚜. 자, 끝냅시다. 자, 끝냅시다. 끝낼게요. 안녕. 수고했어. 안녕. <laughs> 멜리시 수고했어. 멜리시 수고했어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여러분 선택을 좀 빨리 해주세요, 여러분. 입색환 돼서 파워프로보가 나온다는 소문이 있다 하네요. 네. 나도 이거 얻어가지고 뭔지는 모르겠어 지금. 자, 여러분 처음 오신 분들, 심심하신 분들 추천과 절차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추천과 절차는 힘이 됩니다. 모바일로 시청하신 분들은 화면 클릭하시고 우측 상단 엄지손가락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자, 마무리하자. 자, 수고했어요. 자, 가세요 이제. 집에 가세요. <laughs> 자, 이 라운드 끝났어. 이 라운드 끝났고요. 자, 삼 라운드 갈게요. 너, 어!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야, 이 뭐야 이거! 야, 이 뭐야 이거! 야, 절대영도 뭐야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어이가 없네. 야, 로토모 방어 왜 쓴 거야? 그리고 로토모 그냥 십, 십만 볼트 날리면 되지. 로토모 뭐야? 아, 미쳤다 이거.
로토무가 바보짓 했어요 지금. 방어를 대체 왜 쓰니 거기서. 아, 근데 미쳐버리겠네 이거. 답 안 나오네요. 어? 가요가 더 느리네? <laughs> 가, 가요가가 로토무, 로토무보다 더 느리네요. 그리고 가요가가 로토무보다 더 느려. 어떻게 된 게? 어, 신기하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뭐야. 아무튼간에 절대용도 깜놀.